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그렇게 지내본 지 한 달. 내 삶이 어떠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다 포장해주세요. 글쎄, 처음 일주일은 신났어. 염과장 그 새끼도 조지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었으니까.
<laughs> 야, 오늘 이쁜 애들 많이 있나 보네. 내가 오늘 다 이뻐해줘야겠다, 요것들.
에휴, 과장님.
야, 근데, 아유! 아유, 아유, 무엇입니까?
아니, 하시던 거 하세요. 어, 좋은데?
아, 이 모니터가, 아, 이게 왜 꺼졌지, 이게. 켜져 있었는데.
염과장, 회의실로.
예. 아이씨. 아, 짜증나네, 진짜. 에이, 수식이, 씨.
앉으세요, 우리 염 과장님.
예.
아니, 과장님.
예.
아니, 급여가 얼마나 된다고?
지금 세후 보너스 빼면은
자녀가 몇이라고 하셨죠?
두 명 있습니다.
두 명.
네.
야, 그 봉급에 자녀 둘이면 애들 키우기도 빠듯할 것 같은데.
예.
어떻게 그렇게 여자 끼는 술집을 막, 어? 드나들 생각을 하시고. 인생이 너무 과장되셨는데? 과장이라 과장됐나? <laughs> 그죠?
아, 죄송합니다. 예.
과장님, 내가 한참 일할 때, 나 때는 말이에요.
네. 예.
밤새서 일하고 여자 분냄새 맡을 시간이 어딨어. 아시죠?
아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야, 참 우리 회사 너무 좋은 회사 같아.
아유, 그쵸. 최고의 회사죠, 저.
아니, 우리 과장님 같은 사람들한테도 봉급을 주고 말이야. 아니지. 그 회사의 대표인 내가 대단한 거네. 이런 사람한테 봉급을 주고. 오늘 회식이나 하죠, 우리.
오늘이요?
아, 그럼 내가 오늘 하니까 오늘 얘기하지. 아니면 내일 얘기했겠지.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자주 가는 일식집 있죠?
아, 요 앞에 거기 일식집이요?
거기로 예약해놔요.
아, 예.
일곱 시.
그 대표님 좋아하시는 그 일 인 오십오만 원짜리 스페셜로 준비해 놓으면 될까요?
오십오만 원짜리 드시고 퇴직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바로 시정하겠습니다, 제가.
정신 차리시고 일식집에서 봅시다.
예, 예. 네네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평생 탈 일 없던 차에 명품 옷들하며 돈 걱정 안 하고 펑펑 써보기도 하고 재밌었지. 근데 이 주가 지나고 삼 주가 지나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 사람이라는 게 있다는 걸로 만족하는 게 낙이 아니라 없으니까 가지고 싶은 욕심이 낙인가 봐. 현이야.
네? 뭐야? 뭐야?
아, 왜 그래? 나야.
누구?
아, 장난치지 마. 왜 나라고.
자기야, 무슨 일이야?
몰라? 내 이름을 부르네?
인성이 아니야, 인성이?
승찬이 저 새끼가 왜? 어, 어, 승찬아.
아는 사람이야?
고등학교 동창 인성이 몰라? 알잖아, 자기도.
인성이? 아, 고등학교 때 그 인성이?
어.
아, 그래. 어, 반갑다.
아, 너 외국 갔다는 얘긴 들었는데.
어, 외국 그랬지. 왔어, 다시.
아, 그렇구나.
근데 니네 뭐 사귀는 건가?
둘이 결혼한 지 삼 개월 지났어.
아, 결혼.
어.
야, 축하한다.
고마워.
야, 축하한다. 결혼했구나, 니네. 어, 잘 어울리네. 아, 나도 모르지. 갔을 텐데.
그러게, 아.
그래, 그럼 잘 지내고.
어, 잘 지내, 너네도.
다음에 보자.
그래, 그래. 음. 가. 현이와 승찬이 그 새끼를 만난 이후로 모든 게 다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 돈만 있으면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 빌어먹을 노숙자가 이렇게 만든 게 분명해. 바로 잡으려면 그 인간을 찾아야 돼. 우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네.
이게 뭡니까?
재미있었나요?
재미는 무슨 재미? 이거 지금 어떻게 된 거냐고요? 내가 지금 꿈이라도 꾸고 있는 거예요?
꿈? 왜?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 볼래? 죽나 안 죽나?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냐고.
다중우주라고 들어봤나?
뭐요? 다중?
뭐라고 불러도 상관없어. 인간은 말이야, 무수한 선택을 하고 그 선택 속에서 만족도 하고 후회도 하지. 근데 하필 그 선택은 양갈래라는 거야. 양자택일, 둘 중에 하나. 근데 그 선택을 하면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될까? 그냥 없어지는 걸까? 아니지. 두 선택이 공존하는 거야. 우리가 박스를 열어보기 전까진 말이야. 마치 슈뢰딩거의 고양이처럼. 지금 넌 무수히 많은 네 선택들 중에 그저 하나를 열어봤을 뿐이야. 단지 하나의 박스를 열어본 거지.
박스, 선택, 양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세상마다 다르게 불리긴 하는데 도플갱어, 양자역학, 다중우주, 영혼체험, 빙의 뭐라 해도 상관은 없어. 불리는 대로 이름이 되는 거니까 말이야.
아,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건데요?
그냥 즐기면 되는 거야. 이것도 네 인생이니까.
즐기면 된다고요?
인생을 살다 아 그때 그렇게 할 걸 하고 후회해본 적 있지? 그런 곳으로 안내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야. 수고비는 이미 받았고.
그럼 그때 그 천 원
너에게 천 원은 단지 지갑 속의 천 원이었겠지만 다른 세상에서는 아주 값지게 쓰여지는 것도 있거든. 자, 부자로 살아보니 어때? 살만해?
외로운 것 같아요.
그렇지. 인생은 각각의 장단이 있는 거니까.
그러면 제가 몇 번이고 어디든 갈 수 있는 거예요?
오해는 하지 마. 시간을 되돌리는 건 아니니까. 단지 네가 선택한 그 공간으로 가는 거야. 그 공간도 시간은 같이 흐르기 때문에 넌 그 선택을 한 뒤 시간이 흐른 너가 되는 거야. 오케이?
선택한 뒤 시간이 지난 거라는 거죠?
그렇지. 네 나이만큼 이해가 빠르네. 그럼 이번에 어디로 가고 싶은 거야?
아니, 현이가 승찬이 그 새끼랑 결혼을 했더라고요. 아, 승찬이 그 새끼는 진짜 안 되거든요. 제가 그냥 가난해도 프로포즈를 했었다면 지금 저랑 같이 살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프로포즈 할 수 있게 그때 그 선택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냥 집으로 가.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집에 가서 자.
그 끝이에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이야, 저 새끼 운이 아주 야무진 새끼네. <laughs>
현이?